어, 긴장되는데.
얼은 컵이야. <laughs> 미니미하다. 옥수수 분모자 신기하다.
은근히 맛있다.
어, 진짜 옥수수 맛 난다.
오?
푹. Wait a minute. 비린내 나는데요?
진짜 맛있어.
음.
아주 맛있지?
아, 맛있다. 음. <clears throat> 음. 오는 이유가 있구만. 젓가락이 길어서 좋아.
괜찮으세요?
너무 얼얼해서 목구멍에 와, 큰일 날 뻔했다.
뭐가 더 맛있어?
야, 나 은근히 토마토가 더 맛있어.
맛있지?
뭐지? 나는 이게 그걸 줄 알았는데 이거 두 개 섞으면 맛있을 것 같은?
토마토가 은근히 맛있어.
음. 음, 그거 딱 냉면집 가면 주는 닭육수. 겁나 오동통하네.
요즘 맛있는 마라탕집이 어딨어?
출리. 출리가 제일 맛있어.
그 천상이 진짜 맛있었는데.
아, 천상보다 출리.
진짜?
난 지금 출리만 몇 년째 먹고 있어. 출리에서 마라 얼얼하면 제일 강하게 하고 맵기는 니는 맵질이 아니면 삼 단계, 나는 이 단계 하거든. 그럼 진짜. 음, 맛있긴 맛있네. 오는 이유가 있다.
또 이게 생각난디 또.
음, 그럴 것 같아. 이런 소스 좀 자기 원하는 대로 먹고 이런 게 좋네. 컵이 깨졌다. 여기서 산 거였다. 음료수였다 그러면. 아. 음. 어? 야, 취직하고 싶은데. <laughs> 뭐야 이게? 아. 근데 옛날에 내가 만들어 먹을 때 하이디라오 소스로 많이 만들어 먹어서 맛은 익숙해. 생일 파티 하나 봐. 나 삼월에 생일이었는데. 음.